이 홈플래닛 베이직 스탠드 선풍기 NDL2221 제품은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간편한 조립 방법으로 사용 설명서를 보지 않아도 쉽게 조립할 수 있어요. 또한 선풍기 청소가 쉬워서 사용 중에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품은 14인치 5엽 날개로 구성되어 있어 효율적인 바람 흐름을 제공하며 3단계 풍속 조절과 좌우 회전 기능, 180분 타이머가 있어 사용자 편의성을 높입니다. 또한 바람 세기가 강력하면서도 소음이 적어 한여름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화이트 디자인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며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선풍기 앞쪽에 로고가 없어 더욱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을 주며 높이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사용 환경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홈플래닛 베이직 스탠드 선풍기 NDL-EZE1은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과 탁월한 성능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홈플래닛 스탠드형 리모컨 선풍기 제품은 다양한 장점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리모컨이 포함되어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바람세기 조절이 쉽게 가능합니다. 또한 회전 및 자연풍, 수면풍 등 다양한 모드로 바람을 즐길 수 있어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조립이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고 사용 중 발생한 문제에 대비하여 가격에 비해 품질이 우수합니다. 또한 발가락이 아닌 넓은 조작 버튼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소음이 있지만 가격 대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소음에 민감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품질과 성능 면에서 우수한 홈플래닛 스탠드형 리모컨 선풍기는 여름철 시원한 바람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 홈플래닛 스마트 BLDC 리모컨 선풍기 제품은 여름철을 시원하게 보내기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먼저 선풍기 소음을 최소화한 저소음 BLDC 모터가 사용되어 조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9가지 바람 세기 조절로 다양한 바람 모드를 경험할 수 있으며 좌우 및 상하각도 조절이 가능하여 바람을 원하는 방향으로 효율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면풍 모드를 지원하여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리모컨을 통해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손쉬운 사용법으로 사용자 친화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세련된 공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능을 결합하여 사용자들에게 탁월한 성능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함께하면 여름을 더 시원하고 쾌적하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홈플래닛 기본형 스탠드 선풍기 제품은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이 심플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에 어울리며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습니다. 또한 조립이 매우 간편하고 사용법이 직관적이어서 설명서를 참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풍기의 바람 세기는 강력하면서도 조용하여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리모컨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가격대가 저렴하여 구매하기에 부담이 없습니다. 또한 타이머, 좌우 회전, 높이 조절 등 필요한 기능을 충실히 갖추고 있어 사용자 편의성을 높입니다. 이 제품은 기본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탁월한 성능과 편의성을 제공하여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